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오늘 비스토스가 시간에서 상한가가 갔어요. 대단하죠? 자, 제가 뉴스를 좀 보니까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예, 그쵸? 산부인과 관련 정부 지원에 대한 뉴스가 뜨면서 뭐 인큐베이터 및 신생아 관련 의료기기 기업에 지금, 예, 관심이 쏠리면서 시간외가 상한가가 갔는데요. 뭐 요거 한번 이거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여러분들 이거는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는 여러분들 좀 제가 신규 상장주는, 자, 우리 개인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청약을 하죠. 청약을 하고 배정을 받죠. 그런데 기관들은 어떻게 하냐면, 잘 들으십시오. 수요 예측이라는 걸 해요. 수요 예측이라는 거를 해서, 잠시만요. 수요 예측이라는 걸 해서 얘네들은 배정을 어떻게 받냐면, 얘네들 기관들은 수요 예측을 해서 미확약을 할 수 있고, 미확약 1개월, 3개월, 6개월 이렇게 보유 확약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당연히 6개월 보유 확약을 하면 6개월 동안 주식을 못 파는 거예요. 또 3개월 하면 3개월 동안 못 파는 거고, 1개월은 1개월 동안 못 파는 거고, 미확약은 바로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개인들과 똑같이. 자, 만약에 이제 제가 아직 분석은 못 해봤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기관들이 6개월에 베팅을 많이 했다. 그럼 뭐예요? 6개월의 주가는 굉장히 많이 갈 거란 얘기죠. 주가 자체가 굉장히 성장할 기업이라는 거죠. 3개월이면 3개월, 1개월은 1개월. 그다음에 이거를 보는 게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언제? 10월에 상장했죠. 11, 12, 1, 2, 2월 달 정도 되죠. 그러니까 한번 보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셔요. 제가 찾아보려다가 지금 분석을 해야 돼 갖고, 예? 자, 기본적으로 이제 시간의 상한가 갔는데 이제 분석을 해야겠죠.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눌림목에 대해서 좀 알아요. 눌림목. 눌림목이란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되는 구간을 얘기하죠. 예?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면 우리는 고민이 생겨. 어떤 고민? 첫 번째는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그렇죠? 홀딩을 해버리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는데, 왜 그러냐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자, 이거는 분봉에서 봐야 잘 보일 것 같아서 한번 볼게요. 분봉을 볼게요. 네.
잠깐만요. 패턴을 찾아봐야 돼서 그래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에 우리는 고점을 이렇게 긋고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으세요. 여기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여러분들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제가 지금 분봉에서는 여기서 보면 잘 보여요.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렇죠? 2번에서 급등, 2번에서 급등, 3번을 이탈하면 하락이 잘 나오거든요. 이렇게 3번을 이탈하면 하락. 결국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됐을 때 이 1번, 2번, 3번 구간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3번을 이탈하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하나 더 봐야 될 게 있는데, 자, 요즘은 제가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리는데 제가 지표를 하나 추가할게요. 21선이에요. 요 나머지는 다 지울게요. 21선을 놓고 여러분들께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자, 오늘 21선이 상승 추세일 때는 빨간색, 하락 추세일 때는 파란색으로 만들었는데 이건 뭐냐면, 자, 이동평균선이에요. 이동평균선인데 저는 추세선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이동평균선을. 어떤 분들은 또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그만큼 중요한 선인데 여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21선의 기울기예요. 자, 21선의 방향성이야. 자, 21선의 방향성이 하락을 예고한다? 이렇게? 그럼 주가가 하락으로 갈 확률이 높고 상승을 예고한다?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들이 딱 보셔도 이 상승 구간에서 반등이란 반등은 잘 나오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락 추세는 절대 안 나온다는 거. 이건 뭐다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해야 될 구간은 정해져 있는 거야. 우리가 매매해야 될 구간은 어디에? 여기 한 군데뿐이 없는 거지. 여기 두 군데뿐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런 데서 매매를 못 하냐면 너무 고점인 것 같아서 해요. 이런 데서 매매를 잘하는 이유는 뭐냐면 혹시나 상한가가 갈까 봐 이런 매매법을 하는데 이거 여러분 고치셔야 돼요. 21선이 방향성을 이렇게 상방으로 했는데 상방에서 매매하셔야지 하락에서는 절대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들 꼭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왔어요. 자, 일봉으로 돌아와서 자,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을 한번 보죠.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자, 점상이 나오면 여러분들 우리들은 <clears throat> 대부분 어때요? 흥분해서 다 팔아요. 절대 팔지 마세요. 상한가 물량에다가 내 거를 한 주 매수 걸어놔요.
한 주 매수 걸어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잖아요. 그럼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점상으로 끝나면 어때요? 그 다음에 점상 갈 확률도 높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뭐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점상 나오면 절대 팔지 마시고 한 주를 매수 걸어놓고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2,700원 정도에 시작을 합니다. 2,700원에 시작을 해요. 그러면 우리 분봉에서 보는 게 낫겠어요. 2,700원에서 시작을 하죠. 여기 나올 패턴이에요. 내일 나올 패턴. 점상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거 여기서부터 장대 양봉의 상한가가 나올 수가 있겠고, 그럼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좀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여기 정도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그거는 그 다음에 가요. 1번, 2번, 3번 패턴. 그 다음에 4번 패턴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봉이 나올 수 있고, 음봉의 흐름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런 패턴 다 좋은데 가장 안 좋은 패턴이 시가, 고가, 종가, 저가의 모습이. 더 여러분들 내일 대응을 하실 때는 무조건 점상이 아닌 이상보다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는 한 이렇게 지지 저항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꼭 여러분들 뭐죠? 기관 보유 확약 물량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또 여러분들만의 매매 시나리오도 작성을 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아마 매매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봉에서는 기본적으로 방향을 틀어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내일 그쵸, 이 시가 위에 시간의 상한가 위에서만 끝나면 한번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비스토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감사합니다.